와, 상하이 엠앤엠즈 엄청 크네요. 초콜릿에 자기 얼굴을 넣을 수 있다고 해서 상하이 엠앤엠즈에 왔어요. 초콜릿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것들도 많아서 좋더라고요. 대박, 초콜릿 천국이네. 이곳에서 제 얼굴을 촬영하나 봐요. 직원분이 친절히 도와주셔서 어려움 없이 찍었어요. 얼굴 말고 텍스트도 넣을 수 있는데 한글이 없어서 아쉽더라고요. 컵에 제가 원하는 초콜릿으로 다양하게 골라서 넣고 직원분한테 드리면 신기하게 생긴 기계에다가 초콜릿을 넣고 버튼을 누르시더라고요. 그때 두구두구두구 효과음이 났어요. 이 소리 때문인지 많은 분들이 구경 오시더라고요. 오 분 정도 지나고 드디어 나만의 초콜릿 완성! 생각보다 얼굴이 작게 나와서 아쉬웠어요. 좀 더 가까이서 찍을 걸. 과연? 대박. 제 얼굴이 들어갔어요. 야, jun taste. 맛은 색깔이 달라서 다 다를 줄 알았는데 다 똑같았어요. 흔히 아는 밀크 초콜릿 맛? 마지막은 엠앤엠즈랑 같이 촬영하기. 가격은 삼만 이천 원 정도인데 한번 경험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.